자, 수학학 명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제를 하기에 앞서서 명제가 무엇인지부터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제라는 건 무엇이냐? 명제라는 건 어떠한 문장이나 식을 봤을 때 한 번에 참인지 거짓인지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명제라고 해요. 자, 한번 적어볼까? 어떠한 문장이나 또는 식을 명확하게, 이게 제일 중요해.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아이고 글씨 틀렸네. 판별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명제라고 합니다. 그러면 명제, 즉 예를 들어볼까? 가장 명제는 예를 들어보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명제를 한번 봅시다. 자, 상준쌤은 잘생겼다. 명제야 아니야? 그치, 얘는 명제가 아니야. 어떤 사람이 봤을 때는 내가 잘생겨 보일 수도 있겠지. 어떤 사람은 내가 못생겼다고 생각을 할 거야. 그럼 이건 사람에 대한 주관적인 생각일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명확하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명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대표적인 명제가 무엇이냐? 2는 짝수이다. 얘는 명제일까? 아니면 아닐까? 그치? 얘는 2라는 친구는 명확하게 짝수인 걸 우리가 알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명제가 될 수 있는 건데, 그냥 명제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명제냐면 항상 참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 3은 홀수가 아니다. 야, 이 문장을 봤을 때 얘는 명제니 아니니? 그렇지, 명제야. 근데 명확하잖아. 3은 홀수가 아니다. 확실하게 명확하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그냥 명제야? 아니야. 그냥 명제가 아니고 얘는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나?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 이 친구는 2는 짝수라는 참인 명제가 될 수 있어. 근데 이렇게도 보자. X는 짝수이다. 얘는 참이니 아니면 거짓인 명제니? 몰라. 나도 모르는 거야. 왜냐면 x라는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이 x가 정확히 어떤 숫자인지 모른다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한번 볼까? x가 짝수래. 그럼 미지수잖아. 그럼 난 x자리에다가 그냥 한번 심심하니까 2랑 4랑 6이라는 친구를 한번 넣어봤어. 그러면 2는 짝수니? 맞지? 4는 짝수니? 맞지? 6은 짝수지. 이것도 맞는 얘기야. 아, 그러면 x값이 2, 4, 6, 8, 10 이런 숫자들이 들어간다면 자연수야. X는 자연수에 한해서야. 앞에 썼어야 되는데 못 썼어. 자, x는 자연수에 한해서 2, 4, 6, 8, 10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면 얘는 항상 참이 되는 명제가 되는 거야. 근데 x는 그럼 이렇게 보자. x는 1, 3, 5, 7, 9, 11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면 이 앞에 있는 얘네들은 뭐라 그래? 얘는 명제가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지. 거짓인 명제. 오케이. 아하, 그럼요. 선생님, 얘는요 명제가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방금. 그럼 얘는 명제가 아니면 뭐니? 라고 말을 해본다면 이 친구는 명제가 아니라 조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내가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본다면 조건이라는 건 얘가 명제인지 아닌지 모르겠다만 그 어떤 미지수에다가 2랑 4랑 6이랑 넣으면은 참이 되고, 아니면 이 x에다가 1이랑 3이랑 5라는 숫자가 들어가면 얘는 거짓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미지수 <clears throat> 조건이라는 건 이 미지수에 어떤 숫자들을 대입했을 때 참이 되거나 아니면 거짓이 될 수, 즉 판별할 수 있는 식을 우리는 조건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나? 그 조건을 우리는 보통 뭐라고 얘기하냐면, 조건은 보통 우리는 소문자 P라고 많이 써. 소문자 P라고 많이 쓰면서, 그러면 소문자 P라고 많이 쓰면서, 자 봐봐. X는 짝수이다라는 조건을 제시했어. 근데 X는 2, 4, 6, 8, 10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잖아. 그럼 이런 숫자들은 X가 2, 4, 6, 8 이런 것만 들어가면 항상 참이 된다고. 그럼 이 참이 되는 집단을 우리를 만들고 싶은 건데 그 집단을 어떻게 쓸 거냐면, 오케이, 아까 내가 말했지. 조건을 우리는 보통 소문자 P라고 많이 쓰는데 우리는 여전히 집합을 배우고 있는 거잖아. 그럼 이것도 우리는 집합으로 나타낼 거야. 어떻게 나타낼 거냐? 아하, 집합이니까 보통 우리는 대문자 P라고 많이 씁니다. 그 대문자 P를 원소 나열법식으로 정리한다면 2, 4, 6, 8 쭉쭉쭉 이런 식으로 나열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아, 그러면 이 x, 2, 4, 6, 8, 10 이런 애들은 다 뭐라 그래? 항상 이 조건이 참이 되는 집합들이 되는 거지. 그 집합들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얘는 그냥 이름만 알고 있으면 돼. 진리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아하, 진짜 얘가 좋았어. 진리집합인 거야. 자, 다시 한번 복습합시다. 명제는 어떠한 식이나 문장을 명확, 즉 명확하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할 수 있는 식을 명제라 그러고, 조건이라는 건 어떤 미지수가 있는데 얘가 거짓인지 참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 없어. 하지만 그 미지수에 2, 4, 6, 1, 3, 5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는 순간 얘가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이런 거는 우리 뭐라 그래? 조건이라 그러면서 보통은 소문자 P라고 많이 씁니다. 이 조건에 대해서 항상 참이 되고 항상 거짓이 될 건데, 참이 되는 그 X값들의 그 집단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그에 대한 진리 집합이라 그러면서 쓸 때는 소문자 P가 아니고 대문자 P라고 쓴 다음에 원소 나열법 식으로, 아니면 얘는 조건 제시법 상으로, 즉 X bar X는 2의 배수다라고 쓰던가, 그렇게 해서 그냥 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게 얘가 진리 집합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나? 오케이. 그러면 당연히 야, 이런 말도 있겠지. 원빈은 잘생겼어. 야, 원빈 잘생겼어. 아니야, 원빈은 못생겼어. 야, 원빈을 못생겼다라는 사람은 그 원빈을 잘생겼다라는 거에 부정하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명제도 뭐가 있냐면 부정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야. 부정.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이거야. 2는 아까 했던 것처럼 2는 짝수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얘는 참인 명제겠지. 참이라고. 참이라고. 참인 명제겠지. 근데 참인 명제를 부정하면 뭐야? 이 2는 짝수를 부정해버리면 뭐가 되는 거니? 2는 홀수이다거나 2는 짝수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럼 부정했어. 그럼 3은 홀수다. 3의 홀수는 항상 참이지. 참이 홀수다 아니면 참이야. 근데 3을 부정하면 뭐야? 3은 홀수가 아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제가 다시 한번. 그럼 2번은 3은 홀수가 아니다라고 하면 얘는 참인 거짓이지. 홀수가, 아, 이건 거짓이지. 그럼 그 거짓을 부정하면 뭐야? 3은 홀수이다라고 부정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나? 그러면 2는 짝수이다라는 명제를 부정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쓰냐면 똑같이 P를 쓰지만 얘를 우린 정해놓은 거야. 물결표 모양을 하나 더 씀으로써 얘는 명제 P를 부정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읽냐? 선생님 물결표 P입니까? 아니야. 얘는 어떻게 읽냐? 그냥 정해놓은 거야. Not P라고 정해준 거야. 이거는 누구나 읽을 줄 아는 애인 거지. Not P라는 거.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3은 홀수가 아니야. 그럼 얘는 이미 부정하고 있는 거잖아. 부정하고 있는 걸 다시 그에 대한 부정을 하고 있으면 얘는 항상 참이 되는 거지. <gasps> 아, 그럼 이제 알았다. P에 부정을 때려버리면 not P지만 not P에 다시 한번 부정을 때려버리면 다시 한번 P가 된다는 거지. 아, 그러면 홀수 아니라는 그 부정은 다시 한번 부정을 때리면 항상 참이 된다는 거야. 원상복귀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자면 항상 얘는 P가 되는 거야. P가 되는 진리집합들이 있겠지. 얘는 뭐 이런 것도 있겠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 있겠지. X는 홀수이다. 이거에 대한 진리집합은 뭐야? 대문자 P, 그에 대한 진리집합들은 1, 3, 5, 7 등등등 이런 애들이 다 X, 이 X는 홀수이다라는 명제를 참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집합들의 모임이라고. 그럼 이 집합들의 모임의 반대, 즉 부정은 X는 홀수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왜 홀수가 아니다. 지금 즉 그럼 이 진리집합들은 뭐야? 오케이, 2, 4, 6에 8에 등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숫자가 있는데, 야, 얘를 부정한 거잖아. 즉 그에 대한 조건을 부정하니까 not P라고 쓴 거지. 그러면 집합들은? 집합들은 마찬가지야. 자연수에 한해서 자연수는 홀수 내지 짝수로 이루어져 있는 거잖아. 그러면 P에 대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자면, 집합들을 그려보자면 얘는 1, 2, 아니구나. 1, 3, 5, 7 등등등 이런 숫자가 들어있는데 그 외 것들은 2, 4, 6, 8이라는 이 숫자들은 다 어디에 있는 거야? 이 P 바깥쪽에 존재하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나? 아하, 그러면 얘네들이 전체 자연수의 집합이라고 했을 때, 자연수의 집합이라 했을 때 2, 4, 6, 8 얘네들은 뭐야? P의 여집합들이라는 거지. 그럼 이게 P의 여집합이니까 얘 여기다 집합으로 쓴다면 여집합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요호호.